아름다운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? 한 5가지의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. 그 첫째는 성경 읽기고, 두 번째는 묵상하는 것이고, 세 번째는 기도하고, 네 번째는 순종하고, 다섯 번째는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. 이 5가지의 신앙의 방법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하신 그 말씀을 온전히 실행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뿐만 아니라 날마다 읽고 그 말씀대로 듣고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묵상하는 것입니다. 묵상이라고 하는 말의 본질은 읊조린다는 뜻이에요. 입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늘 머리에 생각하고 염두에 둔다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생각하며 생각할 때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절로 우리 입술에서 고백되어진다 할 것입니다. 날마다 묵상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세 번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알듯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. 기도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에 적용한 힘을 얻고 지혜를 배우게 된다 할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과의 기도의 삶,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예배의 삶이 날마다 끊이지 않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. 아름다운 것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행해 나가기 위해서 해야 한다는 거죠. 네 번째는 순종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이해했다면 그것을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고 따르는 것 중요합니다. 그러나 그 따름에 있어서 행동으로 옮겨지는 신앙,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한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고 그랬죠. 그 말의 의미 속에는 겸손함이 있다는 거죠. 더 나아가서 마지막에 교제 가운데에 이 교제는 서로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돕는 이와 같은 삶이 되었다는 겁니다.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누구누구네 집안 참 믿음으로 그 믿음의 유업을 잘 이어가고 있지, 이와 같은 일컬음을 얻고 이 믿음의 유업을 아름답게 보존하고 보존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